6월 수능 모의평가 20번입니다. 자, 실수 A와 함수 fx에 대하여 함수 gx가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도록 하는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해야 될 거는 gx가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가진다는 겁니다. 자, 극값을 가진다는 거는 어떤 의미인가요? G'x가 0이 되면서 이 g'x의 부호 변화가 있어야지만 극값이 될 수 있는데 그런 지점이 딱 하나만 있다는 겁니다. 그럼 g'x가 필요하니까 일단 gx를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분하려고 보니까 gx 안에 있는 식 중에서 이게 t에 대한 적분인데 fx가 들어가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분리해서 미분을 해야지만 정확한 결과가 나옵니다. 일단은 a에서 x까지 전개해보면 fx 곱하기 ft의 4제곱, 자, 얘 적분한 거에다가 빼기 a에서 x까지 ft 4제곱과 ft 곱해서 5제곱 적분. 자, 요렇게로 분리가 되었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요 정적분에서는 구간을 잘 봐야 된다고 했어요. 구간이 a에서 x, 상수부터 x까지이면 해야 될 일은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x 자리에 요 아래쪽에 있는 상수를 대입을 하는 겁니다. 자, 대입해주면 ga가 0 나왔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GA는 0입니다. 다음 두 번째 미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GA가 0인 게 이용될지는 모르지만 일단 나왔습니다. 두 번째 미분합니다. 미분해야 G'x가 나오지요. 자, 일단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요. 여기 GX식에서 요 부분을 보는데요. 여기 보세요. 자, fx라는 거는 t하고는 관계없는 요거는 상수인 겁니다. 그럼 fx가 밖으로 나와야 돼요. 그거부터 적어볼게요. 미분하기 전에. 그래서 얘는 fx가 앞으로 나와주면은 x에 관한 식 두 개가 곱해져 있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. 자, 적분은 t만 문자로 보고 적분하는 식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요거는 곱에 대한 미분하겠습니다. 자, g'x는 앞에 거 미분해서 뒤에 걸 곱합니다. 자, 좀 길지만 적어봅시다. 다음 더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미분. 자, 뒤에 거 미분할 때는 요 x가 뒤에 있는 식의 t 자리에 들어가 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fx의 4제곱, 그러니까 요게 fx 5제곱이 되는 거죠. 자, 깨끗하게 적어 볼게요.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것도 자, x가 여기 뒤에 있는 식의 t자리에 들어가 주면 됩니다. 그럼 빼기 fx의 5제곱. 자, 뒷부분 없어졌습니다. 그럼 남은 게 g'x는 누가 됐느냐 하면 요렇게 됐습니다. f'x 곱하기 요만큼이 되었습니다. 자, 근데 f'x가 지금 필요할 것 같네요. 그럼 f'x 구하러 갑시다. 자, fx는 어디 있냐 하면 맨 윗줄에 여기 있습니다. 자, 얘를 미분을 해볼게요. 자, f'x는 3x제곱 빼기 24x 더하기 45. 자, 3이 공통입니다. 자, 인수분해가 되네요. 자, 3과 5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그럼 g'x가 0 되는 거 언제일까요? g'x 0 된다는 건 f'x가 0이 되든지 또는 뒷부분 a에서 x까지 ft의 4제곱이 적분했을 때 0이면 됩니다. F'x 0 되는 거는 x는 3 또는 5가 되고요. 다음 뒷부분 요거 0 되는 거는 잘 생각하면 되는데요. 요 ft의 4제곱은 자, fx가 3차식이니까 ft 3차식입니다. 3차식 4번 곱했어요. 요거 어쨌든 다항식입니다. 자, 다항식인데 이거를 어쨌든 실수값 가지는 걸 4번 곱했으면 함수값 무조건 양수입니다. 자, 함수값 양수이면 ft 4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은 그래프 요렇게 그리고 있는데요. 얘를 어디부터 어디까지 정적분 해가지고 넓이 구한 게 0이 나온대요. 요게 가능할까요? 요게 가능하려면 네, a가 x일 때, 그러니까 x자리에 a가 들어갈 때밖에 가능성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 하면 g'x는 f'x 곱하기 이건데요. f'x에서 요만큼의 인수가 있고 뒤쪽에서 x가 a일 때 0이어서 x 빼기 a라는 인수까지 나오고 뒤쪽 나머지 뒷부분은 0이 될 수 없는 다항식이 나옵니다. 자, 이 부분은 그러니까 극값하고는 관계가 없는 겁니다. 어쨌든 다항식이 있어요. 그럼 여기서 딱 한 개만 된다는 거는 중근 아닌 근이 한 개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되려면 3하고 5는 같을 수 없으니까 3과 a가 같든지 또는 a가 5와 같든지가 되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a 값은 3이 되거나 또는 5가 되어야 된다는 거네요. 그럼 따라서 답은 3과 5를 더해서 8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